이정후 선수도 아주 꾸준합니다. 데뷔 이후에 지금 5년 연속 150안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거 이정후만이 가능한 걸까요? 이정후 선수도 아까 김태균 위원이 꾸준한 대선수가 이제 꾸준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5년 연속 150안타, 이정후도 이제 대선수의 좀 길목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어떤 거?
진작 들어갔죠?
진짜 들어간 건가요, 벌써?
<laughs> 진작 들어갔죠.
5년 차에?
예.
5년 차예요?
제가 사실 그 강백호 이정후 선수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네.
<laughs> 지난주에 얘기했었잖아요. 예.
제가 그 신인 때 그 때려냈던 179개인가? 네, 그 안타가 굉장히 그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179개 때렸죠. 예. 그렇죠. 예.
사실 타자들이 2년차 때는 뭐 주전으로 이제 나올 경우에는 기량이 급상승하면서 150개 이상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정후 선수의 이제 기록이 정말 이 가치를 인정받는 이유가 신인 때 벌써 150개를 넘겼다는 이 부분입니다.
이미.
네.
예.
그 기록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5년 연속 150안타라는 정말 대기록을 이제 세울 수가 있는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정후 선수는 이제 200안타 도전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200안타 도전하고, 사실 백인천 감독님께서 이제 기록했던 이제 4할 1푼 1리를 <laughs> 네.
아, 지난주에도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이 얘기를 너무 편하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4할에 200안타 도전해야 된다는 얘기를.
근데 그게 사실 이정후 선수니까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정후 선수가 40안타를 때려내고 뭐 평균 타율이 뭐 3할 4푼대 육박하는 지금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정후 선수가 이제 목표를 사실 뭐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항상 목표는 이제 크게 잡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4할하고 200안타 도전해야죠, 이정후 선수는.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정후이기 때문에 또 목표를 가질 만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지금 타격왕 경쟁도 아주 치열합니다.
그렇죠.
지금 강백호 선수가 3할 5푼이 오늘 경기 전까지 이정후 선수 3할 5푼 8리 8리 차이였습니다.
네.
아마 이런 경쟁도 아마 이정후 선수에게 또 강백호 선수에게 어느 정도 좀 자극이 되지 않을까. 과연 타격왕 타이틀 올해 누가 가져갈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정후 선수가 만약 타격 1위 가져가고 지금 현재 WAR 그리고 WRC 플러스도 지금 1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참 그 미란다 선수가 지금 MVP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트리플 크라운 도전하고 있고 지금 현재 놓고 보니까 평자 탈삼진 투수 WAR이 지금 미란다가 1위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정후도 만약에 타격 1위, WAR, WS 플러스 1위 기록하게 되면은 트리플 크라운인데 이정후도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타격 1위를 차지를 하게 되면 MVP 후보에 분명히 오를 것으로 생각이 돼요. 네, 그런데 그 MVP 투표를 할 때 이제 항상 보면 클래식 스탯으로 거의 대부분 투표를 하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야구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그 투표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이제 sabermetrics 쪽에서 어느 정도는 이제 가중치를 이제 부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정후 선수도 지금 WAR이 지금 투타 통틀어서 지금 1위거든요.
많이 바뀌었죠. 그렇죠. 예.
네, WRC 플러스도 타자 1위다 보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걸리는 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미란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지금 통째로 잘 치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정후 선수가 한번 옆구리 부상을 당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팀이 치른 경기 중에 21경기를 지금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약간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네.
어허, 그런 변수가 좀 있긴 김도환 기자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저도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네.
MVP 투표, 신인왕 투표, 외야 골든글러브 이 세 <laughs> 분야가 지금 진짜 고민을 하게 만드는 분야인데요.
그렇죠.
특히 MVP 같은 경우는 물론 팀 성적에 대한 잔상이 없어야 되는 건 맞지만 올 시즌은 저는 다를 수도 있다고 봐요.
예, 쉽지 않습니다, 올해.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두산 베어스하고 키움 히어로즈 가운데서 5강에 올라가는 팀이 미란다 또는 이정후 선수한테 프리미엄이 저는 충분히 붙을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점.
아, 그래요?
그러니까 단순히 두 선수의 지금 퍼포먼스는 저는 미란다 선수도 3관왕의 최동원의 탈삼진을 깨게 되면 만만치 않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팀 성적을 빼야 되긴 하지만 팀 성적의 잔상이 남을 수도 있는 이번 투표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의미 있죠. 야, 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이거는 정말 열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